안녕하세요. 오늘은 가트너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이 년 주요 전략 기술 동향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가트너는 세계 일 위의 정보기술 연구 자문회사입니다. 매출은 오조 원에 육박하고 직원 수는 만 육천 명에 달하고 그 중에 전문가, 정보기술 전문가만 이천 명이 넘습니다. 가트너는 매년 어, 시월 달에 다음 해에 정보기술 어, 동향을 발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그 이 중요, 주요 기술의 어, 선정하는 기준은 향후 삼에서 오 년 동안 디지털 산업과 혁신에서 승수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골라낸 겁니다. 그래서 매년 열 개, 뭐 열두 개 이런 식으로 선정을 하는데 올해는 열두 가지 기술을 어, 골라냈습니다. 결국 그거 그 향후에 어떤 식으로 기업이 차별화될 수 있는지 그 로드맵을 만들어, 어, 만들어서 제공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우리나라 처음에 저는 그 영문으로만 어, 돼 있는 것만 봤었는데 알고 보니까 국문으로도 그, 어, 나오고 있어서 그 여기 나오는 주- 그 한글로 검색하면은 이 코리안이 뜨더라고요. 그러니까 전략기술 어, 가트너 이렇게 하면 검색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열두 가지 기술을 이렇게 한눈에 한번 보여주면 어, 데이터 패브릭, 사, 사이버 안전망, 개인보호 강화 전산, 클라우드 기반 플랫폼, 구성형 앱, 의사결정지능, 초자동화, 인공지능 엔지니어링, 분산형 기업, 총체적 경험, 자율자동화 시스템, 창조적 지능 이렇게 열두 가지고요. 어, 이 뒷부분 여섯 가지는 그 언뜻 듣고도 금방 이해가 가능해서 상세하게 보여드리지는 않겠고 앞부분 여섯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어, 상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데이터 패브릭인데요. 그 왼쪽에 있는 거는 이게 어떤 기술인지 간단하게 기술한 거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은 이 기술이 어떤 가치를 가져, 가지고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그 기, 이 기술의 가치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이 데이터 패브릭이라고 하면 그 디지털 패브릭이라고 해갖고 그 디지털 설계를 통해 갖고 계속 반복적으로 작업해도 전혀 손실이 없이 그 쉽게 쉽게 그 건축물을 건설한다거나 기계를 만드는 그런 그런 게 이제 디지털 패브릭이었는데 이 데이터 패브릭은 데이터를 그런 식으로 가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쓰고 있는 그 타블로라든가 파워 비아이 머신 러닝 기능을 아마 더 강화해서 이 기술을 사용한 데이터 그 서버가 어, 스스로 어떤 이 도구를 사용해서 학습하고 심지어는 이제 데이터를 어떻게 사용할지를 추천까지 하는 그런 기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자료 관리 비용의 칠십 퍼센트까지 절감하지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가트너에서는 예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아, 잘 아시겠지만 Tableau나 Power 비아이는 어, 지금 현재 보면은 모바일 디바이스까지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이 각종 데이터를 이 Tableau나 Power 비아이 같은 거를 활용을 해서 통합해서 그걸 보여주면서 그거를 데이터 소스까지 연결해 갖고 다 그 보여주는 그런 사용하는 그런 기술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사이버 안전망인데요. 지금은 대부분의 이제 기업에서 그 서버라든지 아니면 firewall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그 사이버 안전망을 구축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이 뭔가 어 현재로 보면은 이 팬데믹 상황에서 그 사이버 안전망이 재택근무까지 이제 그 포괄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으로 환경이 바뀌었죠. 그래서 그거를 그러니까 그게 이제 widely 어, distributed 이렇게 포함 어, 표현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것도 그 이 개별 유저들의 보안을 어, 그 확보하면서 전체 시스템까지 다 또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결국 다양한 레벨의 다양한 보안 서비스를 포괄하는 그런 형식이어야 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 이게 holistic한 아주 그 전체적인 어 접근을 통해서 이 안전망을 구축하는 그런 기술이 앞으로 각광을 받을 것이다. 그게 결국은 그 이 각각의 그, 그 레벨에서는 최상일 수 있지만 그 레벨을 벗어나면은 어, 이 소용이 없으니까 아무리 firewall, firewall이 튼튼해도 이 재택근무하는 사람들의 피씨까지는 보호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니까요. 그리고 이 실제로 보호할 대상이 다 분산되어 있으니까 그거를 가깝게 다가가서 그 보안을 유지하는 그런 어, 그 시스템, 그런 기술이 어, 정말 앞으로는 필요할 것이다. 이제 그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이거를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이거를 올렸더라고요. 근데 거기에서는 그 사람 중심, people centric, location independence, 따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어도 그, 그 상황을 보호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resiliency delivery라고 해서 회복 탄력성이 있는 보안 시스템이 되어야 된다. 이제 그런 그 세 가지를 추구하는 기술이 어, 중요해질 것이다. 그리고 앞으로 그 경쟁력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개인정보 보호가 우리나라만 해도 데이터 삼 법이라고 구체적인 내용은 모릅니다만 계속 그렇게 보도가 되고 있죠. 그래, 그리고 그, 어, 이 개인정보가 처리되는 레벨이 미, 아주 전적으로 신뢰할 수 없는 환경에서 벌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이를테면 어, 심지어는 뭐 그 어떤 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 이력서를 냈을 때 그것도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되는 대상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 그런 그런 류의 그 정보가 하나둘이 아닐 겁니다. 이를테면 학원 같은 데 등록을 하더라도 개인정보를 제공하지 않으면 그게 그 서비스를 원활히 받을 수 없으니까요. 그리고 어디 사이트에 가입을 한다든지 이랬을 때도 사실 그게 전부 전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닌 셈이니까 그런 환경에서도 이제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처리하는 기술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점점 그 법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개인정보 보호법에 요구, 요구되는 기준을 충족하는 그 정보 기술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지금 계속 강화되는 것이고요. 거기에 여러 가지 레벨의 그 개인정보 보호하는 그런 어, 기술들이 있는데 그, 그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아주 단순하게 개인정보 레벨로 어, 생각해 보면 가명 처리한다든가 아니면 어, 개인의 정보를 초, 합해서 총계 처리를 한다든가 개인정보 중에서 특정 부분을 어, 성, 특정 어, 부분을 삭제한다든가 아니면 개인정보를 범주화해서 본다든가 아니면 그 이 개인정보의 일부분을 마스킹하는 거, 이를테면 주민등록번호의 일부분을 가린다든가 하는 그런 데이, 데이터 마스킹 기술까지 여러 가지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다양한 기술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를 어, 계속해서 강화시켜 나가는 그런 기술, 그런 것들이 이제 각광을 받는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 그 각광받는 기술은 cloud native platform이라고 하는 기술인데요. 이거는 결국 클라우드 기반으로 하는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서비스 플랫폼이 어, 발전할 것이다. 그런 기술이 어, 중요해질 것이다. 이런 거고요. 그게 이제 어, 급격한 디지털 변화에 탄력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게 만약에 그 개별 레벨의 그 클라이언트 레벨 단말 수준에서 이 그 디지털 변화를 대응하려고 하면 각각 다 같이 해야 되니까요. 이게 신속하게 할 수가 없는 것인데, 이제 그걸 클라우드 레벨에서 하게 되면 그 업데이트가 굉장히 빨라지겠죠. 그게 이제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그 오피스를 온라인으로다가 지금 이미 제공하고 있는데, 지금은 사실은 그 온라인이 백 퍼센트 속도와 보안성이 장, 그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저만 해도 그냥 오프라인으로다가 저장해서 쓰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도 다운로드 받아갖고 쓰고 있는데, 그거는 이제 그 종전에는 이 전통적으로 보면은 피씨에서 클라우드로 lift shift를 해서 그거를 계속해서 변환을 해왔는데, 그거 그, 그 이 작업을 해왔는데 그거를 클라우드 기반으로 완전히 변환해서 하면 대응 속도가 엄청 빨라질 수 있는 거죠. 그, 그렇게 되면은 그 전략적 우위를 어, 그 차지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composable application인데요. 그러니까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그 산업 사업 중심형 단위 요소들, 그러니까 모듈이죠. 모듈처럼 앱을 구성하는 기술입니다. 이제 그렇게 할 경우에는 그 모듈을 갖다가 조합만 하면 되니까 코드를 사용하고 재사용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새로운 앱을 만드는 시간을 확 줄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모듈 레벨로 다 그 나눠서 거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 이전을 쉽게 할 수 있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게 그 한글판에서는 이거를 다르게 했더라고요. 고, 고객 아니 그 기업 가치를 창출한다 이렇게 되는데 저, 제가 보기에는 그게 아니고 이게 모듈 레벨로 하기 때문에 기업 가치를 쉽게 이전할 수 있게 그 모듈 하나를 만들어서 팔면 그거만 만, 팔면 어, 쉬우니까 기업 단위로 거래하는 것보다 훨씬 쉽겠죠. 그래서 그 기업 가치를 이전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이전하는데 그 도움이 된다면은 즉 기업하기도 굉장히 그 용이해질 겁니다. 그런 가치를 충, 궁극적으로 보면 가치 창출도 용이해지겠죠. 여섯 번째 기술은 decision intelligence, 의사결정 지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개별, 이건 개별 의사결정을 어, 과정으로 그 모형화해 갖고 그 과정별로 정보를 제공하고 학습하고 정교화를 통해 가지고 조직 의사결정을 향상시킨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뭐 어, 장기적으로 보면 사실 그 개별 의사결정을 이렇게 쪼개 놓으면은 리스크를 줄일 수 있겠죠. 그리고 그 course correction도 훨씬 빨라질 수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아마 그게 어 장기적으로는 결국은 어 의사결정까지 자동화한다 하는데, 의사결정까지 자동화하는 거는 이제 그 이 그 레벨이 낮은 수준의 그 의사결정에 대한 자동화일 것이고, 중대한 의사결정은 여기 기계에만 맡기기는 어렵겠죠. 기계의 도움을 받아서 사람이 하게 되겠죠. 결국은 중요한 것에 대해서는요. 이렇게 여섯 가지가 그 앞으로 그 향후 오 년 이내에 그 기업의 경쟁력에 커다란 영향을 미칠 그 중요한 기술 어, 혁신이라고 보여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 다음으로다가는 그 이제 뭐 초자동화, 인공지능 엔지니어링, 분산형 기업 다 이해가 되는 거잖아요. 자동화는 조금 더 지금 사실 어 자동화가 많이 이루어져 있긴 한데 이걸 더 확대해서 어, 아이티 프로세스를 더 많이 도입해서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적으로 그 이 전복적 혁신이라고 하죠. Disruption. 그렇게 하는 것까지 가능하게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 엔지니어링은 인공지능의 그 전달을 사람들한테 이렇게 인공지능 혜택을 서비스를 전달하는 걸 간소화해서 하는 그 엔지니어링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리고 지금 요즘에 그 팬데믹 상황에서 재택근무를 많이 하는 것처럼 그 기업의 그 일하는 장소라든가 의사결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 그 분산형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 그런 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총체적 경험은 이거는 그 항상 예전부터 사실 총체적 경험은 강조가 되어 왔던 건데, 고객 경험, 사용자 경험, 직원 경험, 다중 경험 이런 걸 다 통합해서 추구하는 것이죠. 그게 이제 이 정보기술에서도 그거를 지원하기 위해서, 총체적 경험을 지원하기 위해서 그 기술이 계속 발전해 나갈 것이라는 거고, 그 다음에 자율 시스템이 조금 더 자동화 쪽하고 더 연결해서 이 발전할 것이다. 이건 그냥 자율 그 시스템은 향후로도 계속 어, 발전할 거라고 보는 것이고요. 뭐 자율 운전도 있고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인공지능을 창조의 영역까지 이제 어, 진화시키는 건데, 이거는 뭐 요즘도 그 기사 작성한다든가 음악을 작곡한다든가 미술을 어, 그 제작한 미술 작품을 제작하거나 이런 거에 지금 이미 많이 쓰이고 있죠. 그래서 이런 어, 인공지능이 창조 영역까지 들어가고 있다. 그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어, 다음번에는 뭔가 어, 조금 더 재밌는 걸 찾아서 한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